상가 주차장이 따로 있어서 지하 일 층에 주차하고 갔어요. 빨간 지붕에 빨간 글씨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피자먹다 팔용점에는 무려 스무 종의 피자가 있었어요. 와, 진짜 이거 다 한 번씩 먹어보고 싶더라고요. 제일 저렴한 피자는 이천구백 원, 제일 비싼 피자가 육천오백 원으로 저렴했어요. 매장 내부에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이라 시설이 깨끗하고 쾌적하더라고요. 키오스크로 주문하면 반 오픈된 주방에서 즉석에서 조리를 해주십니다. 피자 한 개 주문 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이 소요돼요. 저는 다섯 개를 주문한 데다가 앞에 주문이 좀 밀려 있어서 시간이 조금 더 걸렸었어요. 포장된 피자를 받아서 오는데 갓 구워진 피자 냄새가 어찌나 좋던지. 쏘다니는 쏘다다. 피자 박스 겉면에 어떤 피자인지 스티커를 붙여주십니다. 슬라이드 형태로 이렇게 쇽 열어주면 피자 위에 윤기가 잘잘잘 광택이 흐릅니다. 침이 꼴깍. 사놓고 보니까 이천구백 원짜리 기본 피자를 안 샀다고 급 후회했어요. 양이 적지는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도우 두께 보이십니까? 저 도우가 갓 구워져서 그런지 진짜 쫄깃하고 맛있어요. 거기다가 백 퍼센트 자연 치즈를 사용해서 치즈 풍미 good. 베스트 메뉴를 먹어본 찐후기 비프스테이크 피자 강력 추천합니다. 직화로 구워낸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에 특제 바비큐 소스가 더해진 피자예요. 토핑이 가득한데요. 스테이크는 부드럽고 도우는 쫄깃 고소한 게 존맛입니다. 달콤 연유 피자도 추천해요. 가장 기대했던 신메뉴 피자인데요. 연유빵이랑 비슷한 맛인데 위쪽이 바삭한 식감입니다. 우유나 커피랑 먹기 좋아요. 스위트 고구마 피자는 진짜 딱 고구마 무스 맛을 강하게 느낄 수 있는 피자예요. 고구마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맛있게 즐길 수 있을 듯 합니다. 마약 옥수수 피자입니다. 달콤한 소스에 옥수수콘이 가득 올라간 피자입니다. 안쪽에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 있고 제가 상상하던 맛과는 조금 달랐어요. 보통 피자 한 판을 주문하면 다 먹기 부담스럽잖아요? 이렇게 일 인 메뉴로 판매하고 있었고 피자 도우가 바로 구워져 나오니까 정말 맛있었어요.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는 한 끼 메뉴로 딱 좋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누르는데 일 초, 좋아요 알림 설정 삼 초 부탁드립니다.